윤석열 전 대통령 집무실에 비밀의 사우나실을 경호처가 현금 거래 제안으로 진행했던 사우나 공사 정황에 대하여 2025년 7월 24일자 한겨레 보도를 중심으로 알아봅니다. 첫 번째, 사우나 공사 정황. 2022년 12월 초 대통령 경호처는 서울 용산 대통령 집무실 본관 5층의 기존 샤워장을 사우나실로 개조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해당 공간은 집무실과 연결된 히든 도어 형태였으며 편백나무 및 TV가 설치된 건식 방식 사우나였습니다. 한 업체가 부가세 별도 4,500만 원의 견적을 제시했으나 경호처 측은 현금으로 3천만 원을 지급할 테니 싸게 해달라며 현금 거래를 제안했습니다. 두 번째, 공사 진행 방식과 논란. 최초 제안을 받은 업체는 세금 회피 목적의 매출 누락 행위가 불법이라고 판단해 공사를 거절했습니다. 이후 경호처는 21g이라는 인테리어 업체에 공사를 맡긴 뒤 실제로는 다른 업체가 도면과 디자인을 기반으로 공사를 수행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해당 사우나 시설은 2023년 1월경 완공되었으며 관저에도 사우나가 있었다는 관계자 발언이 있습니다. 세 번째, 수사 필요성 제기. 경호처가 현금 공사 대금을 제안했다면 이는 자금 출처 및 세금 탈루 의혹과 직결되는 사안입니다. 한 변호사와 전문가들은 국가기관이 매출 누락을 권유한 것 자체가 큰 문제라며 특검 또는 검찰 차원의 수사가 필요하다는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요약 정리. 하나, 공사 시점 2022년 12월. 둘, 장소. 용산 대통령 집무실 5층 사우나 히든 도어. 셋, 견적 4,500만원 경호처 제안 현금 3천만원. 넷, 문제점. 매출 누락 목적의 현금 거래 제한, 세금 탈루 및 자금 출처 의혹. 다섯, 후속 공사. 21g 명의 다른 업체 시공 2023년 1월 완료. 여섯, 수사 여부. 전문가 의견, 특검, 검찰 수사 필요. 결론. 이 보도는 경호처가 세금 탈루 목적의 현금 공사를 제안한 사실을 처음으로 구체적으로 밝혔습니다. 공사 자금의 출처, 세금 신고 누락 여부 등을 둘러싼 법적, 형사적 조사가 필요하다는 여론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추가적인 내용이 발표되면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상은 webhouse watch center입니다. 감사합니다.